푸른푸른 슝슝 Let's go Bible Friends yeah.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들고 새롭게 새롭게 거룩하게 온 세상 향하여 Bible Friends 슈 Let's go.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푸른푸른 슝슝 Let's go Bible Friends yeah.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들고 새롭게 새롭게 거룩하게 온 세상 향하여 Bible Friends 슈 Let's go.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샬롬! 유월 둘째 주 주일이 오늘 이렇게 또 밝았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날이잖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우리 모든 정성과 우리 영으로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립시다. 준비됐나요?
자, 함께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하나님께 율동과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이번 시간은 기도 시간입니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늘 안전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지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면 용서해 주시고 늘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승리교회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 예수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비록 온라인 예배지만 집중하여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나 다 같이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 전달해 주시는 목사님과 전도사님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저희에게도 은혜와 깨달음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번 주 chant 함께 할 텐데요. 한번 또 재미있게 외워봅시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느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이번 주 특송 또 함께 할 텐데 함께 특송 보고 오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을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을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로마서입니다. 함께 로마서 찾아봅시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찾아봅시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 다 찾으신 우리 친구들은 함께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자, 이 시간에 김미경 목사님 나오셔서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샬롬, 승리교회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제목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여기 물건을 파는 사람이 있어요. 자, 어떤 물건을 팔까요? 팔고 있을까요? 자, 자동차를 소개합니다. 어디든지 슝슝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답니다. 매연이 나와서 공기가 오염되지 않냐고요? 뭐 어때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공기도 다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동물들보다 사람들을 사랑하시니까요.
여기 아주 편리한 플라스틱 빨대가 있어요. 어떤 음료든 편하게 마실 수 있죠. 예쁜 빨대로 음료수를 마시면 기분이 훨씬 좋아진답니다. 사용 후에는 확 버리면 되죠. 이 세상에 쓰레기가 좀 생기면 어떤가요? 내가 기분 좋은 게 중요하죠. <laughs> 자, 아주 특별한 세제를 소개합니다. 거품이 퐁퐁퐁. 자, 이 세제를 사용하면 무엇이든 지울 수 있답니다. 물이 너무 많이 오염된다고요? 뭐 어때요? 물도 사람들이 사용하기 위해서 있는 것 아니겠어요? 깨끗하게 닦이는 모습을 보면 속이 다 시원해지는걸요? 자, 이것들은 우리가 익숙하게 사용하는 물건들이에요. 자, 이 사람들은 공기와 물 그리고 땅이 오염되어도 사람들이 편리하기만 하면 괜찮다는데 정말 그럴까요? 자, 사람들을 위해서라면 다른 동물과 식물들이 죽어가고 환경이 오염되고 파괴되어져도 괜찮을까요? 우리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의 말씀이에요. 로마 교회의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율법을 모두 지키는 사람들만 구원을 구원하신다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특별히 더 사랑하신다고 생각만 한 거예요. 자, 그래서 로마 교회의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는 다툼이 일어나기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을 선택하셨어. 그러나 유대인의 율법을 모두 지켜야 해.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의 하나님만이 아니야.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구원하신다고. 자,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자, 그런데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 사람들만의 하나님일까요? 로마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다 함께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생물들이 인간의 죄로 인해 고통을 겪고 또 있다는 의미예요. 자, 사도 바울은 유대인만 구원받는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과 모든 사람, 그리고 동식물까지도 구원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세요. 또한 모든 생물들까지도 회복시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것처럼 모든 자연과 죄로 파괴된 세상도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을 기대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시며 모든 자연 그리고 세상에, 모든 세상의 하나님이세요. 자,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이일 십오 세의 소녀 툰베리는 학교에 가지 않고 스웨덴 국회의사당 앞에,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였어요. 여름 방학이 끝나 학교에 가야 했지만 매주 금요일에는 학교에 가지 않았어요. 대신 환경이 오염되고 그로 인해 날씨가 이상하게 변하고 있다는 것을 알렸어요. 툰베리는 사람들이 마구 버린 플라스틱이 바다를 오염시키고 또 바닷속 동물과 식물들이 아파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연에 관심을 가지고 환경을 보호하도록 알린 거예요. 툰베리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환경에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하시는 세상에는 유대인만 아니라 이방인, 그리고 한국인, 그리고 움직이는 모든 동물들과 말 못하는 식물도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하지만 사람들의 끝없는 욕심 때문에 이 세상은 오염되고 파괴되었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돌보고 사랑할 수 있을까요? 먼저 물건들을 아껴 써야 해요. 무심코 쓰는 종이 한 장, 그리고 휴지 한 조각 때문에 나무가 잘려 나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해요. 물을 사용할 때도 꼭 필요한 만큼만 또 아껴서 또 사용하도록 해요. 그리고 되도록 교통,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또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버리지 않아요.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가 어디로 갈까요? 네, 어떤 쓰레기들은 태워지기도 하고 또 어떤 쓰레기들은 땅속에 묻히기도 해요. 또 어떤 쓰레기들은 썩지 않고 바다로 땅으로 흘러가서 많은 생명들을 죽게 만들죠. 자, 그래서 우리는 쓰레기가 어디로 갈지를 생각하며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또 분리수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돌보아야 해요. 모든 동물과 식물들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피조물이에요. 우리 주변에 있는 식물과 동물들을 돌보아요. 길가에 있는 풀꽃도 함부로 꺾지 않고 작은 곤충들도 함부로 밟거나 괴롭히지 않아요. 자, 우리 주변의 동물과 식물들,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이웃까지 또 사랑하고 돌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에서 동물과 식물들, 그리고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한 모든 세상이 보기에 좋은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모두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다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다 잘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을 아끼고 보호하지 못하고 저희들의 욕심으로 오히려 오염되고 파괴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잘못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살아가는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피조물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잘 가꾸어 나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세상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저희에게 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코로나로 인해 현장 예배 드리지 못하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늘 깨어있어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나가게 해주세요. 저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 저희 학교와 교회, 이 나라와 이 민족, 이 땅 모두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잘 들었죠? 함께 우리 말씀을 잊지 않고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 함께 축복하면서 축복송 야곱의 축복 찬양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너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아멘.
네, 김민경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실 텐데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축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모든 만물을 소중히 여기며 말씀 안에서 실천하는 삶 살기를 소망하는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의 머리 위에와 부모님과 선생님들의 삶 위에와 교육지체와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